네, 아, 미안하네. 내가 나. 아니, 아니. 저기 길 좀 물을 수 있을까요? 저기, 네, 안녕하세요.
어어어. 아유,
네, 길 좀 물으려고 하는데, 네, 혹시 투썸 플레이스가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길이요? 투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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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썸 플레이스가 안 보여가지고.
투썸, 잠시만요. 검색 한번 해볼게요. 어, 이거 아니에요? 투썸?
아, 아, 여기 있네요.
어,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정말 잘 알았어요.
왜요?
네, 네.
바로 여기 있는데.
혹시 기운이 좀 좋으신데, 혹시 저랑 말씀 조금 나누실 수 있을까요?
아니, 저 지금, 아니, 저 지금, 가서 봐야 될 게 있어가지고.
아, 잠깐이면 되는데, 아, 잠깐이면 됩니다.
아니, 저 지금 봐야 될 게 있어요.
아, 아, 혹시 요새 뭐 피곤하시다거나, 몸이 안 좋으시다거나, 그러시지 않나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안 보여요.
아, 원래 기운이 좋으신데, 아, 아, 혹시 좀 외로우시다는 생각 안 드세요?
네. 잘 자는데, 어제 11시간 자는데? 그러고요.
네.
외로운 건 뭐예요?
혹시 여자친구 사귄 지 오래되셨나요? 오래되셨죠? 네. 기운을 통해서 제가 알아보는 거기 때문에, 예, 그것은 제가 느끼는 게 아니라 조상신께서 얘기해 주시기 때문에, 예, 우리 청년에게 강하게 느껴지거든요. 원래는 기운 자체가 여자가 참 많은 기운으로 느껴지는데 그것을 조상이 막고 있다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예, 그것은 이제 우리가 얘기를 나누면서 풀 수 있는 방법이 충분히 있어요. 예, 충분히, 예, 예를 들면 이제 의자왕이라고 하죠.
원래는 여자가 많은 건가요?
예, 의자왕의 기운을 타고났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의자왕의 기운을 타고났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중이거든요.
근데 왜 여자친구가
여자친구를 많이 사귈 수 있지만 그것을 막고 있다. 근데 그것을 풀어줘야지만 여자를 사귈 수 있다. 그러려면 저랑 음료를 같이 마셔야 되는데 음료를 좀 베풀어 주실 수 있을까요?
음료를 제가
네. 네, 이쪽에 가시면, 아니, 여기, 아니, 여기에는 제가 원하는 게 없어서 이쪽으로 좀만 가시면 제가 원하는 음료를 파는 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쪽으로 좀만 가시면.
아니 여기에 제가 모구모구
아, 아니.
아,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아, 이게 고르신 게 생각보다 이게 비싸서 이게 6,800원이더라고요.
네. 네. 아, 아,
그래갖고 이것만 사려고 했는데 여기 1인당 1음료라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돈이 부족해서 이거 그저 이걸 CU에서 돈 뽑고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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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비싼 거라고 하셨는데, 이제 이렇게 비싼 걸수록 본인한테 공이 더 쌓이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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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요?
예, 공이 이제 악한 기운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악한 기운들이 조금씩 빠지고 있으시다. 잠깐만요. 기운은 좋으신데 여자가 없으신 이유가 조상신에서 이제 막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예, 부상순이요?
조상신에서 우리 이름이 어떻게
저 최 건희요.
최건희, 건희 씨가, 건희 씨 맞아요.
예, 아니요.
근데 이런 거 속이시면 진짜 조상신 노하시거든요.
최성용. 최성용이요.
최성용.
네네.
조상신께서 이런 것들을 저한테 얘기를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성룡 씨를 알아보게 된 거고, 이게 어떻게 보면 참 인연이라고 할 수 있죠. 일단 잘 마실게요. 일단 여자가 없으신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외모가 준수하시고 수려하신데도 불구하고.
아니, 아마도 제가 좀 약간 내성적이고 좀 신중한,
잠깐만, 그럼 말을 조금 이제 평소에도 말을 좀 크게 크게 하시는 게 중요하시다. 우리 성룡 씨가 참 숫기가 없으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예, 제가
눈도 잘 못 맞을.
좀 내성적이고 좀 신중한 면이 있어서
예. 그리고 원래는 내성적인 분이 아니에요.
아, 인터넷이나 커뮤니티에선 저도 나름대로 좀 네임드거든요.
우리 성룡 씨가. 네임드.
네, 좀 나름대로 좀 약간 레벨도 높고 정회원인데 좀 약간 사람들 만나거나 직접 여성을 만나면 좀 말 못하는 경우가 약간 없지 않아 있는 것도 있긴 있었어요.
충분히 이해되고.
예,
그런 게 바로 조상이 윗대에서 우리 성룡 씨의 기운을 아예 막아버리고 이것을 끊어버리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거를 뚫어줘야 되는데 뚫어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예, 제 기운을 어떤 웅변학원 다니거나.
딱 하나인데, 아유, 웅변학원 그런 거는 돈만 버려요.
아, 그래요?
사실, 예.
진짜요?
확실한 방법이 있는 게 제사를 지내면, 예, 우리 남양주 쪽에 가면은 모시는 데가 있어요.
예. 제사요? 예.
거기 가서 이제 제사를 좀 지내시면, 남양주 공기 좋고 물 좋고 한 데 있거든요.
남양주요? 예.
아무데나 오시지 않아요, 사실.
정말요?
예, 조상들이 잘 안 오는데 남양주에는 오고 계신다고 그러셔가지고 저희가 남양주로 모신 상태거든요.
예. 아,
네, 우리가 제사를 지내는 방법에는 그냥 지낼 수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과일이나 예, 저에게 이렇게 대접해 주신 것처럼 일단 제사비가 좀 들긴 해요.
과일. 제사비가 얼마?
원래 나이값이라 해서 나이값대로 드리면 좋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어떤 그러니까 좀 최선의 것을
예. 예. 그러면 저희 집에 엄마가 과일이 있는데 몇 개 싸와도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제가 아침마다 사과랑 이거 뭐야, 이거 딸기랑 오렌지 주시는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런 거 안 되는 이유가, 자, 조상님들께서는 본인들이 누구한테 갔다 온 걸 싫어해.
예. 아, 직접 그래요?
어, 어. 과일을 직접 사셔야 돼.
과일을 사야 돼요?
음, 음.
그럼 어떤 과일로 사야 돼요?
일단은 저희 쪽에서 과일이 있기 때문에 그걸 사시면 되거든요.
예.
예.
쿠팡 프레시 같은 거 안 돼요?
아니, 아니, 아니. 조상들이 먹는 과일이 따로 있어요. 예, 예.
뭔데요?
뭐 사과, 배, 뭐 이런 건 다 아시잖아요.
네.
근데 저희 쪽 과일만 드세요.
그래요.
음.
사과 얼마예요?
사과가 이제 하나씩은 안 팔고 한 세 개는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20만 원.
예. 예. 세 개.
음, 음. 아, 왜냐면 품질이 진짜 좋아.
사과가 20만 원. 아니, 근데, 아니, 이 쿠팡 보시면, 이게 보면, 이거 12,000원에 한 박스 이거 있는데.
아니, 품질이 좋아. 아니, 다른 건 안 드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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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상님들이 돌아가실 때
여보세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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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치과 보험을 들면은, 아, 진짜요? 임플란트 같은 것도 싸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한 달에 얼마씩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아, 예, 아니, 아니,
성령 씨, 성령 씨, 성령 씨, 시간이 늦어지면 누구세요?
예. 성령이요?
성령 씨.
아, 예, 성령 씨, 예, 예.
응. 지금 누구세요?
아, 예,
지금 급해요. 이게 급해요. 진짜 이게 급해서 제가
아니, 이 말씀, 예, 지금 이게 뭐 하는 거 있어갖고 제가, 잠시만요.
아,
아, 잠시만.
음.
예, 예. 아, 이거 지금밖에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아니, 지금 이것도 지금밖에 안 되거든.
아, 그래요?
예.
이거 한, 아, 그러니까 지금, 잠시만요. 지금 어떡하지? 저 이거 엄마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걸 끊으시고, 끊으시고,
예, 예. 아니, 아, 일단 그거 알겠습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이거 갑자기 치과 보험을 들면 싸게 해준다 그래가지고.
전화가 와도 이제 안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아, 진짜요?
예. 왜냐면 또 그것 또한 조상들이 안 좋아하는 버릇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말씀을 하고 나는 내가 말하는 것이
아, 예, 여보세요? 예. 아, 아직 엄마한테 아직 안 물어봤는데. 예. 아, 지금 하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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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제가 번호를 따로 주시면 지금 이게 번호가 이게 스팸 이런 거 떠가지고 070이라서 전화해도 안 될 것 같아서 따로 번호를 예, 공연 여기로 번호를 하면은 네, 같이 그래서 오늘 6시까지요? 제가 6시까지 엄마한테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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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예.
아니, 아니, 네, 가지세요, 가지세요.
아, 예, 무섭다.
아니, 아니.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